역대야 35장. 요시야가 예루살렘 여호와 앞에서 6월절을 지켜 정월 14일에 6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 직분을 맡기고 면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사물을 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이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괴를 이스라엘 왕 다이세 아들 솔로몬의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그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이드의 글과 다이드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며 너희 족속대로 반여를 따라 스스로 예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차서대로 또는 레이 족속의 차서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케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를 위하여 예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전하신 말씀을 쫓아 행할지니라 요시아가그 모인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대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과 수소 3천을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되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힐기와 스가랴와 여이엘은 제사장들에게양 2600과 수소 300을 유월절제물로 주었고, 또 레이 사람의 두목들 곧 고나냐와 그 형제 스마냐와 야 느다하델과 또 하샤바와 여이엘과 요사밭은 양 5000과 수소 0 0을 레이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함에 왕의 명을 쫓아 제사장들은 자기 처소에 서고 레이 사람들은 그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저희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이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차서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속과 가마와 남비와 삶의 모든 백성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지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리는 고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해망과 왕의 성견자 여드둔의 명한 대로 자기 처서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직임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 형제 레위 사람들이 저희를 위하여 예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됨에 요시아 왕의 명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에 단해 드렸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연하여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여왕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거민과 함께 지킨 것 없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야의 위에 있은 지 18년에 유월절을 지켰더라. 이 모든 일후 곧 요시야가 전을 전동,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구방 느고가 유브라데 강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온 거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가로되 유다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뇨 내가 오늘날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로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를 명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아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변장하고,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누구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무기 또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아 왕을 쏜지라. 왕이 그 신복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하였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신복이 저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저의 벽은 벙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저가 죽으니 그 열조의 모실에 장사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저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니 노래하는 남자와 여자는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 시종 행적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한기를 기록, 기록, 기록되니라. 요한계시록 21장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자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음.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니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시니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줄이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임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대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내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장같이 막더라. 크고 높은 성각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편의 세 문, 북편의 세 문, 남편의 세 문, 서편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각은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양의 십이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청량하려고 금 갈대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장강이 같은지라. 그 갈대로 그 성령 성을 청량하니. 일만이천 스타디온이요 장과 강과 고가 같더라. 그 성곽을 청량함에 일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청량 곧 천사의 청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이 기초석은 갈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만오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섯째는 녹옥이요, 다섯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빛이 오기요, 열한 번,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둘째는 자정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있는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빛침이 쓸데없으니 이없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성문들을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종기를 가지고 그리로 돌아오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뿐이라. 요한복음 20장. 안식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둘이 무덤에서 옮겨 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이 주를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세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 달아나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굽푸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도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객혀있더라 그때야 에 무덤에 먼저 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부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에뒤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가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가로되 사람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의 서신 것을 보나 예수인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가 그가 동산지기인 줄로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말로. 라오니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아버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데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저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휴무, 숨을 내쉬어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니네 제든지 사야 하면 사하여 질것이요누 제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지므모라 하는 도마는 예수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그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그, 내 손을 그 옆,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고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라대 나의 주시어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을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없이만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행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음, 음. 발락이 3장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호련히 그 전에 음... 이 말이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그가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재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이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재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와 가늠하는 자에게와 거짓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사에 대하여 억울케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라 네를 억울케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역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가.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곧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망군의 여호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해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망군의 여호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의 가실로귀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지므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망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오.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의 말함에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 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왕군의 여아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낀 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한 자를 분별하리라.